할렐루야. 아침에도 말씀을 나눴습니다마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받은 바 은혜를 <clears throat> 은혜로 깨달아 아는 것이 첫째 중요한 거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뭐라고 했습니까? 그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를 깨닫지 못한 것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이고요. 깨달았지만 깨달은 순간 잊어버리면, 기억하지 못하면 내 삶의 현장에서 그 은혜가 은혜로 누려지지를 못하게 됩니다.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녔어도 예수를 많이 알아도 풍성한 은혜를 받았어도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내 삶은 세상 사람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삶을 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그 권능 모든 것 다 마찬가지 잊지 않도록 힘쓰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11절 말씀에도 보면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하나님의 말씀도 잊어버리면 안 되고 그 은혜와 사랑도 잊어버리지 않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coughs> 여러분들이 잊지 않는 삶을 살려니까 어찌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리지 않으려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늘 하나님의 말씀 배우기에 힘쓰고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려고 힘쓰는 여러분이 되실 때에 이 여호와의 말씀을 잊지 않는 삶이 되는 거예요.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날마다 말씀 묵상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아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시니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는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까이 하셔야 되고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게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바라는 소원도 아뢰 뿐더러 하나님의 뜻도 분별할 수 있는 기도를 통하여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면 하나님을 잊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분은 십자가 목걸이도 달고 다니고 또는 이런저런 액자도 갖다 붙여놓기도 하고 다양한 것 하잖아요. 그것이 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려고 힘쓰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늘 그러한 삶을 살려고 힘쓰셔야 되고, 당연한 것은 예배 생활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생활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을 은혜를 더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잊지 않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 모든 것이 어우러진 예배 생활, 여러분들이 늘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그 13절 말씀에 보시면 같이 읽어볼래요? 13절 같이 시작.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즉 뭔가 범사가 잘 되고 내가 누림의 자리에 있게 될 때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오늘 선교지의 소식도 들었지만 사진도 보셨죠. 처음 교회를 우리가 방갈교회를 세운 게 벌써 21년이 돼서 21주년을 오늘 행사를 치른 영상을 보았는데, 그 교회를 처음 지을 때 우리가 필리핀에 방문했을 때 그들의 모습은 얼마나 초라했는가 몰라요. 정말 삶의 형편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지금 21년이 된 지금 후에 같이 방문하시고 여러분 선교지 다녀보셔서 알지만 얼마나 많이 달라졌습니까? 필리핀이라는 나라는 정말 갈 때마다 달라지는 걸 느껴요. 1년에 한 번씩은 꼭 갔었는데 갈 때마다 보면 정말 1년 전보다 더 발전되고 1년 전보다 더 발전됩니다. 어느 분이 말하기를 30년이 지나면 필리핀이 우리나라를 앞설 것이다라는 이야기까지 하니까, 예, 이건 어떤 차원에서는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 나라를 축복하는 마음은 감사하며 그렇게 기도해야 될 일이고 축복해야 될 일이고, 어느 한편 생각하면 우리가 저들에게 뒤떨어지지 않는 나라가 되도록 또 기도해야 되겠죠. 그런 것처럼 복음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가면 범사가 잘 되는데 문제가 뭐냐? 번성할 때, 잘 될 때, 이렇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질 때, 형통할 때죠. 그때 14절입니다. 보시면 같이 또 읽으면 시작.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여러분, 범사가 잘되고 풍부하고 형통하고 번성하고 풍요로워질 때가 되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한다. 뭐해서? 교만하여 라는 말씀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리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순간 무엇이 된다? 교만해진다. 왜? 내가 잘나게 돼버리니까. 내가 했다, 내가 했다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데, 내가 오늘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는데 우리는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뭐가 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내가 열심 내서, 내가 똑똑해서, 이런 생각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교만해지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잊어버릴까 염려한다, 교만하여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라고 하는 말씀 속에 뭐가 있습니까? 교만하지 말 것을 하나님은 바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내가 오늘을 살고 있는 것, 내가 오늘 존재하는 것, 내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것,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 의식주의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여러분들이 깨달아 알고 믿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광야에 애굽에서 종노릇했던 저들을 이끌어내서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 출애굽의 역사를 또한 말씀하잖아요. 거기에 보면 15절에 말하잖아요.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광야라고 하는 것은 광대고 위험한 광야랍니다. 불뱀도 있답니다. 거기 보면 간조한 땅이라고 했습니다. 뭔가 그것에서 거두어 들일 수 있는 수확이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곳을 통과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홍해 바다를 갈라주시고 쓴물을 단물로 만들어주시고 반석에서 물도 내주시고 전쟁은 승리하게 해주시고 할렐루야 아닙니까? 우리 알잖아요. 출애굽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것밖에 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지도자 모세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 모세라는 그 믿음을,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하여 일해 주셨던 하나님. 오늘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여러분이 우리가 오늘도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것. 살아계시기 때문에 일하고 계신다는 것. 근데 그 일하시는 하나님이 어디 있다? 내 곁에 계신다. 여러분과 함께 계신단 말이에요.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도 함께 계신 하나님, 여러분 가정에 가도 함께 계시고 직장을 가도 함께 계시고 어느 곳에 가든지 항상 함께 계신 하나님. 그러면서 뭐해? 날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 그 일하시는 하나님을 어느 분 얘기했잖아요. 백화점을 가도 주차장 한 대가 차를 대기 편안한 자리를 하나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한다고요. 그건 뭘 말하는 거예요? 지금 어느 순간에든지 백화점을 가든 어딜 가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예배하시고 일하시는 그 손길을, 섭리를 발견하고 고백하는 신앙을 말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내가 앉고 일어섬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는 것이 은혜예요. 그게 복입니다. 아침에 잠에서 깰 때도 지난밤을 편안하게 지켜주시고 아침에 건강해서 잠에서 깨어나게 해주심이 감사하고, 내가 두 발로 일어서서 내가 이뤄갈 목적지를 향해 두 발로 걸어갈 수 있음이, 오늘 하루를 내가 계획한 것을 또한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고 환경도 주시고 때로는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 은혜를 깨달아야 뭐가 나와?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걸 깨달아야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바로 그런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출애굽을 할 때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애굽에서 종노릇하고 있던 그들을 자유를 주시고 그리고 이끌어내신 후에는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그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앞에서 말한 것처럼 정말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지만 그 광야 동안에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다양하게 인도하시면서 보호하시면서 저들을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역사해 주셨던 그런 하나님의 은혜, 그 모든 은혜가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일하셨던 하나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오늘날 우리들을 위해서도 나를 위해서도 여러분 일하고 계신 하나님, 중요한 건 뭐라? 그것을 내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은혜의 누림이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부어주셔도 내가 그 은혜를 은혜로 깨닫질 못하면 누림이 없는 거예요. 누림이. 그러니까 뭐예요? 인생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한다는 생각을 하니 힘이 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심으로 인생을 산다라고 생각하면 힘든 일을 만나도, 지난 금요 철야배 때 말씀하신 것처럼 어려운 환난을 만나도 거기서 소망을 이끌어낼 수 있는 위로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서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실 뿐만 아니라 발견하는 우리들이 되자는 거예요. 발견하자. 하나님이 지금도 이렇게 일을 하시는구나. 나를 위하여 지금도 이렇게 일하셨구나. 이걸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16절에 이제 15절부터 이어지지만 반석에서 물도 내주시고 그 힘든 그 어려운 광야에서 반석에서 물도 내주시오. 또 아침마다 만나도 주시오. 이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것 가운데 앞에서도 8장 1절에서부터도 말씀을 묵상한 바 있지만 16절에도 그랬잖아. 이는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 이유를 말하는 거예요. 반석에서 물도 내주시고 또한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만나를 광야에서 아침마다 내려주시고 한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신 것을 왜 그렇게 일하셨는가? 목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일을 하셨는가? 말씀하시기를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생활을 하게 하신 것, 그리고 광야 40년에 그냥 던져놓고 니들이 알아서 살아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물이 필요할 때 물도 내주시고 먹을 것이 필요할 땐 매일마다 만나주시고 이런 은혜 속에 걸어가게 하신 거냐. 광야지만 위험하고 거친 광야지만 은혜 속에 걸어가게 하신 거잖아요. 이것은 뭘 바란다? 널 낮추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뭡니까? 백성들의 생각 속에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낮추시는 거예요.
반석에서 물을 낸 게 내가 물을 냈습니까? 내가 우물을 팠습니까? 하나님이 내주시잖아요. 그러니 내가 한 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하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낮추시는 거예요. 아침마다 만나 내렸어요. 우리가 씨 뿌리고 거두어 드렸나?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내려주신 만나예요. 그럼 이게 출애굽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만 그 은혜가 임하였냐 그 말이에요. 아니라는 거죠. 오늘 이 시대도 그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뭐 해야 됩니까? 앞에서 교만할까 염려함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낮추시려고 한다니까. 하나님께서는 낮추시려고 그 광야의 생활을 하게 하셨다고 했으니까 오늘날 우리들도 광야 같은 세상을 살면서 뭐 해야 돼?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내 스스로가 낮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 뭐가 임해? 하나님 은혜가 임한다는 말이에요. 근데 내가 하는 양 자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나를 내세우게 되다 보면 그 교만이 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로 임할 수 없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자꾸 낮추시려고 때로는 고난도 주시고 나를 약하게 만드시는, 하나님 나의 힘을 빼게 만드시는 거예요. 힘을 빼게. 여러분 스스로가 낮아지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힘 빼기 위해서 고난을 주실 이유도 없고 여러분들을 낮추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없어요. 내가 낮아졌으니까, 내가 겸손해졌으니까 말입니다. 거기 뭐가 임해? 은혜가 임한다잖아요. 은혜가. 그리고 뭐 한다? 시험을 하신대요. 또 하나님이. 하나님은 시험치 않는다고 말씀도 하셨지만 시험을 하신다는 거예요. 왜 시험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무슨 시험을 하십니까? 하나님 하는 시험이 뭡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믿으며 그 말씀 따라서 사느냐 안 사느냐, 순종에 대한 시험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도 시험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잖아요. 여러분도 하나님 시험을 하시는 거예요. 시험을. 시험하시는 목적이 어디 있다 말하죠? 내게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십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려고 시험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잖아요. 복을 약속해 주셔서 불러서 복을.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시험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시험에 합격했을 때 약속된 복을, 여러분 창세기 12장에서 약속했던 복을 22장에 와서 받게 하시잖아요. 어떻게 했을 때? 믿고 온전히 순종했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 하시잖아요. 여러분 믿음 생활 하시잖아요. 믿음 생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걸 믿음 생활이라 하잖아요. 우리의 신앙생활 마찬가지 아니에요. 신앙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삶이에요. 이거 열매라고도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믿음이 무슨 믿음이냐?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내가 살고 있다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내가 가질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면서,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걸 시험하는 거니까. 네가 날 믿냐? 네가 정말 내 은혜를 은혜로 아느냐? 이걸 시험하신단 말이에요. 이유를 뭐라? 복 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복 받기 원하십니까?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원하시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뭐 해라? 그러면 방법 없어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으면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더 큰 은혜를 주실 걸 믿으면서 전적으로 주를 찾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예비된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이 복을 받아 누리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성도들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17절 뭐라 말합니까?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하나님은 알아, 인간의 죄악성을, 인간의 교만함을 알아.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너희가 그렇게 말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을 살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르기를, 여러분 마음속에 이르기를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 능력으로, 내 손으로, 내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어, 내가 이루었어 라고 생각하고 혹여나 말하는 분이 계신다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 여기 말하는 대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마음속에 내 능력으로, 내 손의 힘으로 이거 버리라는 거지. 뭐가 돼야 돼? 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나는 오늘을 살고 있다고. 내가 이룬 게 있어요. 여러분이 이룬 게 있단 말이에요. 열심히 일해서 돈 모아서 집 샀어. 열심히 일해서 벌어서 뭐 사업을 하고 있어. 내가 했다 그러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사실을 늘 인정하는 여러분이 되란 말이에요. 마음에 이르기를 이 17절 같은 생각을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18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17절처럼 살지 말라는 이야기고 18절처럼 살라는 거예요. 같이 읽어요. 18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내 능력으로 내 손의 힘으로 했다는 걸 버리고 그거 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억하라. 여호와를 기억해라. 무엇을 기억해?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에게 재물 얻을 뭘 줬어요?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했어. 맞아요. 여러분 힘으로 여러분 능력으로 했어. 근데 그 힘과 능력을 누가 줬어? 여호와 하나님이 주셨단 말이에요. 아멘. 이게 우리 고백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남들보다 뭐 잘난 게 있어요? 그 잘남이 하나님의 은혜라니까요.
내가 좋은 부모 만난 것도 은혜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에 태어나면서 내가 좋은 부모 밑에서 태어나길 바라고 원해서 그 밑에 태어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어떤 대학생 애가 그랬다잖아. 꿈이 뭐냐고 그러니까 재벌 2세가 되는 게 꿈이라고. 재벌 2세가 되는 게 꿈이래. 꿈이 재벌 2세. 자기가 재벌 되는 게 꿈이 아니라 재벌 2세 되는 거. 예? 그래서 자기는 늘 기도했는데 우리 아버지가 재벌 되게 해달라고. 이게 요즘 젊은 아이들의 꿈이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재벌보다 더 멋지시고 더 능력 있고 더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 아버지야. 그러니 그 은혜, 그 공급되시는 능력, 이것을 감사함으로 받아서 세상을 이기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능력을 주셔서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재물도 얻게 하셨다고 그랬는데, 근데 이게 이유가 뭐냐? 18절 후반에 보니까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냐? 능력도 주시고 재물도 얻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냐를 말씀하기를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다 그랬어요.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린 이걸 믿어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하나 깨달아야죠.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래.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주신 언약이 뭔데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언약이 뭐냐고요? 이걸 여러분들이 발견해내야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이 무엇인가? 이것도 모르고서 신앙생활하면 뭘 믿는 거야? 뭘 바라보는 거야? 맹목적인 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으시되 자비로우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다 좋아요. 근데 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준 언약, 반드시 이루어 주실 그 언약, 이게 무엇냐 그 말이요. 이 부분을 놓고 여러분들 한번 기도해 보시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에 대한 확신과 그것을 이루어 주실 것 확실히 믿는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이 즐거워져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돼요. 왜? 내게 주신 언약을 내가 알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언약 주셨어. 그러니까 이거 이루어 주실 거야. 믿는데 그 믿음 때문에 뭐에? 이루어 주옵소서. 나에게 주신 언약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뭐에? 기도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언약도 몰라. 뭔지도 몰라. 그냥 믿어. 그냥 믿으니까 와서 이렇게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니까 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아무런 본질적인 내용이 없이. 여러분의 믿음이 그냥 뭐라 그럴까, 두리뭉실한 믿음 되지 말고 좀 더 구체적이고 확실한 믿음 가지시고 그 믿음 갖고 하나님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셔야 돼요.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왜 자꾸 읽고 암송하라고 그럽니까? 그 말씀이 떠오를 때 그 하나님의 언약이니까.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내게 이런 약속 주셨지 않았습니까? 이거 믿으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나 이거 믿습니다. 하나님 언약을. 그러니까 믿음대로 되게 해주신다면서요. 그럼 내 믿음대로 이루어 주세요. 그 약속 이루어 주세요. 기도를 해도 힘이 있잖아요. 떼를 써도 힘이 있잖아요. 어린애들이 예를 들어 뭐 좋은 신발을 하나 사준다고 약속을 해서 생일날 되면 너 신발 하나 사줄게. 이 아이는 생일날만 기다릴 거 아니에요. 생일 되면 분명히 얘기할 거 아니에요. 아빠 약속하셨잖아요. 사주세요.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옛날 제 아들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개척교회하고 힘들 때인데요. 아주 나이키 신발 하나 사준 일이 있어요. 신발 나는 나이키 매점에 가가지고 내 눈에 들어온 거는 5만 원짜리가 내 눈에 들어와. 이것도 나이키니까 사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 친구는 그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가서 꼭 십몇만 원짜리 그 앞에 서서 그걸 사고 싶다는 거예요. 그 약속 사준다고 약속했으니 어쩌겠어요. 사줘야지. 내가 힘들어도. 이건 인간 아버지요. 하나님은 힘들지 않아. 여러분에게 약속한 거 이루어 주시지 하나님은 절대 힘 안 들어. 말씀만 하면 되네. 그냥 말씀만 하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믿으셔야 됩니다. 뭘? 하나님의 언약을. 전능하시다니까. 하나님은 사랑 많으시다니까요. 그 전능하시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인데 맞아 이게. 근데 여러분에게 어떤 하나님이냐니까 이 하나님이. 나에게 그 하나님이 이런 약속 주셨어. 이걸 좀 찾으라는 거예요 이거. 근데 그런 약속, 구체적인 그런 언약은 알지도 못하면서 아 하나님 전능하셔. 하나님 사랑 많은. 그게 나하고 뭔 상관이 있어. 나한테 약속이 없는, 내가 받은 약속이 없는데. 그래서 그 언약을 찾는 여러분 되시고 그 언약을 이루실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요. 믿고 따르는 거예요. 그 19절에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여기요, 여호와를 잊어버리면 벌어지는 일이에요. 여호와를 우리가 잊어버리면 벌어지는 일, 다른 신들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최초에 지음받은 인간부터 아담부터 시작해서 홀로 살 수 없도록 만드시니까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살면요, 관계 속에 살아요. 가정이라는 관계, 가족 관계, 직장 관계, 모든 세상 교회 온 모든 관계예요, 관계. 홀로 사는 사람은 없어 이 세상에.
아무리 잘난 사람이라도요, 홀로 못 살아요. 더불어 살아가는 거지, 관계 속에서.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바르게 갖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가 있는데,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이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시는 게 복 아니에요? 하나님이 좋은 환경 만들어주시 하나님의 역사잖아요. 그렇게 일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리고 그 어떤 관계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갖고 가까이 갖고 확신 있는 믿음의 관계가 돼야 되는데, 나도 하나님 믿고 하나님도 나를 합당히 여기시며 나를 신뢰해 줄 만한 그러한 나 하나님이 그러면 모든 것이 만사 오케이야. 근데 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뭐예요? 다른 관계를 찾아간다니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사람은 모든 문제를 하나님에게로부터 풀 수 있도록 찾는데, 그래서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을 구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떨어졌어, 잊어버렸어. 이거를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떠났다잖아요. 복음에서 떠났다잖아요. 이래 돼버리니까 뭘 찾아? 세상 방법 찾는다니까요. 세상 방법을. 사람 찾고 세상 여러 가지 것들을 의지하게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사람 믿을만 하죠. 좋은 사람은, 능력 있는 사람은요, 세상 물질 힘이 있죠. 재물의 힘 얼마나 강해요. 권세 강합니다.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힘보다 하나님의 힘을 능가할 만한 힘은 세상에 없어요. 이 세상에 어떤 힘보다도 가장 크고 위대한 힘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게 예수의 이름의 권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권세예요. 이걸 잊어버리지 말고 이걸 저버리지 말고 그 믿음 굳건하게 잡고 예수의 이름 굳건하게 잡고 찬송하잖아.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될 때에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는 복된 일이 일어나는 거라니까요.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하잖아. 복 주시려고. 그러니 주시려고 예비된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 하나, 그래서 20절에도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킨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어. 귀 기울여 듣지 않았어. 이거 믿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뭐 한 거예요? 버림받은 거예요. 멸망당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 서광교회 성도들은요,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잖아요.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 귀 기울여 들으시잖아요. 마음에 새기시잖아요. 아멘 좀 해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멸망하지 않죠. 여러분은 범사가 잘 될 수밖에 없죠.
여호와를 잊어버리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지게 돼 있고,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가니 악의 세력이 붙잡으려고 하고 삼켜버리니 멸망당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은 생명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고 언제나 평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평강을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은 평안을 누리면서 그 섭리하시는 손길과 은혜 안에서 누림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고, 목마르십니까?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하나님 찾으세요. 뭔가 힘든 일이 있어요? 여러분, 거친 풍랑도 잠잠하게 해주시는 그 능력의 손길에 붙잡혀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삶이 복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 계시고요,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이 믿음 가지시고 여러분들 앞으로도 신앙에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큰 영광 드러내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